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이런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바람은 입이 선선하게 불고요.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한 것은 태풍이 지나갔잖아요. 여러분 정말 태풍이 얼마나 전대미문의 괴력을 가진 큰 태풍이라는 역대에 이런 태풍을 본 적이 없다고 하는 이 태풍이 여러분 비켜갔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이제 몇 번이고 박수치고 또 우리가 두 손을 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 얼마나 우리 교회가 기도 많이 했겠어요. 우리 한국 교회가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남부 지역의 피해도 빨리 또 복구가 되고요. 우리 이렇게 중부와 전국에 태풍이 강타하지 않은 거 하나님께 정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우리 다음 주가 미얀마 WMTC가 진행이 됩니다. 우리 김종건 디렉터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지금은 전쟁 중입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셨어요. 아직도 치안이라든가 국내의 그 상황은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곳저곳에서 계속 내전이 일어나고 총격 소리가 들리고 5인 이상이 모이면 체포하고 5인 이상 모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정부의 방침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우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움직이는 이 모든 것들도 공항에서부터 전체 매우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기도하면서 나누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번에 우리 미얀마에서 진행되어지는 일은 WMTS 수료식이 있고요. 또 목회자 연장 교육도 있고 또 우리 이제 준비하신 고아원에 섬겨야 될 섬기는 일들도 다 준비를 해 놓으시고 또 목회자 연장 교육을 비롯해서 목사 안수식, WMTS, WRTC 모든 사역이 진행이 되게 될 때 성령님 함께 하셔서 성령님 인도하셔서 성령님이 주도하시는 귀한 현장 가운데 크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 선교사님들과 또 현장 가운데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선교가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그리고 그 선교가 미얀마 땅에서 진행되어지는 놀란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14도의 100만 구령운동을 위해서 그동안 선교사님 내외분 그리고 목회자들 얼마나 많이 수고하셨어요. 코로나 때문에 중단됐지만 그 일은 계속된 이분 선교사님의 가슴속에는 그 환난과 핍박과 그 많은 여러분 방해하는 방해꾼들 속에서도요, 정말 불같은 성령 충만함으로 정말 이 복음의 결론 내리신 생명건 우리 선교사님의 그 헌신으로 말이죠, 아름다운 주님의 사역이 쉬지 아니하고 중단 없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김종건 선교사님과 최진자 목사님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WMTC 우리 미얀마 사역이 지금 3년 만인가요? 제가 들어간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 우리 안상욱 회장 목사님, 길영섭 목사님, 그리고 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 UPBS TV에서 우리 함께합니다. 우리 문혜영 문화선교사님, 우리 김경서 PD 함께 들어갑니다. 여러분 정말 안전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성령 충만한 사역이 되어지도록 우리 발걸음 닿는 곳마다 흑암은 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임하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크게 영광 받으시고 정말 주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이 놀랍게 도리어 더 이 위험한 때, 위기의 때 모두가 5인 이상 모이지 말라, 모임이 또 제재받는 이때에 복음은 더욱더 소리 없이 누룩작전으로 뱀처럼 지혜롭게 누룩처럼 퍼져나가는 그런 놀란 주님의 전략, 주님의 선교가 진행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디렉터 선교사님이 건강이 안 좋으셔서 위기를 맞는 때도 있으셨는데 건강도 계속 회복되고 있고, 또 이제 이 사역을 굉장히 그 범위가 큽니다. 한 2만 평 되는 그 센터 안에 고아원, 신학교, 우리가 기능기술학교, 뭐 다양한, 그리고 우리 이제 목회자 연장교육, 다양한 이제 일들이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참 이제 그 이 귀한 사역을 아드님이 이제 신학대학원을 졸업하시고 선교사 훈련학교에서 훈련받으시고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서 임명받고 파송받아가지고 아버지가 하시던 그 일을 바톤 터치하게 된 거, 이것도 참 너무나 감사하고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미얀마 현장은 무한 가능성의 현장입니다. 미얀마 안에 14도죠. 14도 안에 135개, 135개 미전도 종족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리라. 이 복음을 가지고 들어가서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 재림의 복음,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정말 그 전국을 가슴에 품고 여러분 움직이고 계시는 우리 미얀마 WMTC 김종건 선교사님, 최진자 목사님이십니다. 두 분 선교사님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아드님 김현준 선교사님 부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진행하신 일 앞에 정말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소리가 크게 들리고 있는 이때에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남은 과업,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하여 가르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신 주님의 지상 명령을 우리가 그대로 순종하는 100%의 순종의 WMTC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 말씀을 보게 되면 시편 125편 1절이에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위험한 현장으로 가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 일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순종해서 갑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요동함과 같으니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신 우리 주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말씀과 기도로 새벽기도 달려갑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화이팅!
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 예수 이곳에 계셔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이곳에 운행하시며 일하시네, 주 경배해. 모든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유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모든 산 돌이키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회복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주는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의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 이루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놀라우신 길을 만드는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분, 기적의 주, 어둠 속에 빛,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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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